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십삼 장입니다. 칠월 삼십일 고린도후서 십삼 장을 했는데 십삼 장은 길지 않으므로 우리 처음부터 마지막 십삼 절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삼백 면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리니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정하리라. 내가 이미 말하였거니와 지금 떠나 있으나 두 번째 대면하였을 때와 같이 전에 죄 지은 자들과 그 남은 모든 사람에게 미리 말하노니 내가 다시 가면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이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증거를 너희가 구함이니 그는 너희에게 대하여 약하지 않고 도리어 너희 안에서 강하시니라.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우리가 버림받은 자 되지 아니한 것을 너희가 알기를 내가 바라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너희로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게 하시기를 구하노니 이는 우리가 옳은 자임을 나타내고자 함이 아니라 오직 우리는 버림받은 자 같을지라도 너희는 선을 행하게 하고자 함이라. 우리는 진리를 거슬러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니 우리가 약할 때에 너희가 강한 것을 기뻐하고 또 이것을 위하여 구하니 곧 너희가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떠나 있을 때에 이렇게 쓰는 것은 대면할 때에 주께서 너희를 넘어뜨리려 하지 않고 세우려 하여 내게 주신 그 권한을 따라 엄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하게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모든 성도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후서 십삼 장입니다. 고린도후서 십 장부터 십삼 장까지는 바울 사도가 다시 한번 강력하게 자신의 사도권을 주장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어제 살펴보았던 십이 장에서는 바울 사도가 지극히 큰 계시와 환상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삼층천에 있었던 놀라운 그 환상을 자랑하고 드러내기보다는 자신이 갖고 있었던 육체의 가시, 사단의 사자, 그것으로 말미암아 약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강조, 자랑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큰 계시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왜 자신의 약함을 자랑하고 있는가? 그것은 다름 아니라 자신의 약함, 그 사단의 사자로 말미암아 내가 온전히 주를 의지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들을 강조하고 내 안에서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타나게 된 것, 그것으로 감사와 또 자랑으로 여기고 있는 그 모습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네, 또한 이어지는 십삼 장에서는 다시 한번 자신의 사도권을 증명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것들을 말, 말하면서 편지를 마무리하고 있는데, 오늘 또 강조하고 있는 것들은 무엇인지, 또 그것을 통해서 교훈받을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십삼 장 일 절에서 보시면 내가 이제 세 번째 너에게 가리니 라고 되어 있는데, 세 번째라는 그런 표현 때문에 고린도 전서와 후서 사이에 성경에 자세하게 드러나고 있지는 않지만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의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잠시 들른 것은 아닌가 이렇게 추측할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 번째 간다라는 표현 때문에 성경에 구체적으로 드러나지는 않았지만 잠시 다녀온 것으로 이렇게 생각하여서 세 번째 가려고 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 번째 가려고 하는 그 계획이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정하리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울, 고린도 교회가 바울 사도에 대해서 의심하였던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인가? 비방을 받았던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인가? 우리가 일 장, 이 장에서도 볼 수 있었다시피 고린도 교회 방문하려던 계획들이 바뀌어서 방문하지 않았다. 그 이야기 때문에 바울은 약속을 지키지 않는 사람이다. 이런 오해들이 계속 쌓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가려고 하는 이 계획, 이것이 정말 거짓말이 아니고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 확실하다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정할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면서 확실히 갈 것이니까 염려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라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럼 바울 사도는 왜 세 번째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려는가? 이 절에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절 보시면 내가 이미 말하였거니와 지금 떠나 있으나 두 번째 대면했을 때와 같이 전에 죄 지은 자들과 그 남은 모든 사람에게 미리 말하노니 내가 다시 가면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도 말했다시피 세 번째 갈 때도 내가 가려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무엇인가? 그것은 죄 지은 자들, 그 남은 모든 사람에게 용서하지 않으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거기 가서 그냥 친교하고 교제하고 이 정도가 아니라 거기에 있는 사람 중에 죄 지은 사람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권징을 행하지 않아서 계속해서 교회 안에 부패와 타락 이런 것들이 퍼지는 것 난 그냥 볼 수 없다. 내가 가면 그 죄 지은 자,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또 영향을 받은 자, 그리고 나를 비방했던 그 모든 사람들, 그런 사람들 내가 용서하지 않겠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자신의 약한 것들을 자랑하던 그런 모습이었는데 고린도 교회에 가서는 내가 용서하지 않겠다라고 강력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왜 모습이 변했는가? 자신의 연약함, 약함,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드러내려고 했는데 왜 고린도 교회에 가서는 절대 용서하지 않겠다라고 말할 정도로 강력하게 말하고 있는가? 그것은 다름 아니라 그 사도권을 증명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 이렇게 삼 절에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 절 보시면 이는 내가 용서하지 않는 이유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증거를 너희가 구함이니 라고 표현했습니다. 바울 사도는 계속해서 용, 요, 어, 의심을 받았던 것입니다. 바울 사도 안에 정말 그리스도가 계시고 그 안에 부탁을 받고 하나님께서 그 사명을 주셔서 하는 건 맞냐? 그리스도께서 주신 말씀대로 지금 하는 거 맞냐? 증명을 해봐라. 이렇게 너희들이 계속 사도권을 의심하는데 내가 가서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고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는 것들을 보이기 위해서 그렇게 하겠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권을 가진 자로서 마땅히 자신은 연약하고 부족한 것 같아 보이지만 그리스도의 능력이 있고 그리스도께서 맡기신 그 권한을 행사하기 위해서 너희들이 갔을 때 죄 지은 사람, 그런 영향을 받은 사람 절대 용서하지 않고 반드시 권징하겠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 절 이하 계속해서 보시면 그는 너희에게, 예수님은 너희에게 대하여 약하지 않고 도리어 너희 안에서 강하시니라 라고 하면서 예수님께서 약하신 것 아니다. 예수님은 그 교회 안에서 그 강함과 능력으로 드러나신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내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가 나에게 말씀하시고 영향을 행하시는 것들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너에게 갔을 때 반드시 죄 지은 자, 영향받은 자, 그 남은 자들 내가 반드시 용서하지 않겠다. 이렇게 강력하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면서 그리스도께서 또 마찬가지로 이 땅에 오셨을 때는 사람의 모습으로 오셔서 정말 약해 보이고 볼품없어 보이는 그런 모습이지만 그의 능력이 훨씬 더 강하고 또 그 죽은 자에서 다시 살아나신 하나님의 능력이 그 안에서 역사하신다라는 것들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 절 보시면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그냥 겉모습을 보기에는 아무 힘이 없어 보이는 것입니다. 사람과 똑같아 보이고 그도 어쩔 수 없이 사람들에 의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 정말 약하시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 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약해 보이는 것으로 십자가에 돌려가시, 돌아가셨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시 살아나셨지 않느냐? 그 놀라운 능력이 우리에게도 있으니 우리에게도 정말 약해 보이고 드러내 보이지 않고 자랑하지 않으니까, 외적인 것들로 자랑하지 않으니까 아무 힘없어 보이냐? 아니다. 그 예수님께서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그 능력이 우리 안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런 권한을 행할 자격도 있고 그런 것을 행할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고린도 교회에 자신의 삶의 모습들을 이렇게 확증하라고 오 절에 강력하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오 절 보시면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까? 너희가 정말 믿음 안에 있는가? 너 자신을 돌아봐라. 시험해봐라. 확실해봐라. 그리고 너희 자신을 증명해봐라. 우리한테만 너 사도권이 있느냐? 너희 안에 예수님의 말씀을 받고 행하느냐? 묻지 말고 너희나 너희들이나 믿음 안에서 확실히 행동하고 있는가? 돌아보라 라는 것입니다. 자신은 정말 믿음 안에서 행동하지 않으면서 우리의 사도권을 의심하면서 그리스도에게 말씀을 받고 전하는 것 증명해봐라 이런 것이 아니라 너희 모습을 오히려 되돌아보면서 정말 믿음을 받은 자로서 그런 삶을 살고 있는가 정말 되돌아봐라. 네 삶을 시험해보고 확증하여서 정말 내가 믿음 안에서 살고 있다는 것을 드러내 보이라 라고 오히려 강력하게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를 의심할 것이 아니라 너희들도 그런 믿음을 갖고 있다고 하면 그런 삶의 모습을 드러나 보여야 될진데 그렇게 하지 않고 있다고 하면 내가 가서 오히려 너희들 책망하고 용서하지 않겠다라고 강력하게 그 믿음에 합당한 삶을 촉구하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믿음에 합당하지 않게 살고 있다면 혹여나 버림받은 자가 아닌가 되돌아보라 이렇게 말, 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버림받은 자가 아니고 정말 믿음이 있다고 하면 그 믿음에 따른 합당한 삶을 보여야 될 것을 보이, 어, 촉구하면서 남을 의심하기보다는 자신을 먼저 살펴보며 믿음에 합당한 삶을 촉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강력하게 요구하는 것은 그 사람 고린도 교회를 무시하고 또 멸시하고 또 책망하고 없애려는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계속해서 강력하게 말하는 것들은 의심하지 말고 또 사도를 의심하지 말고 범죄하지 말고 올바로 서고 믿음 안에서 굳게 서기를 바라는 것이다라고 다시 한번 바울 사도는 또 타이르면서 이 궁극적으로 강하게 말하는, 말하는 그 이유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그래서 육 절, 칠 절 계속해서 보시면 우리가 버림받아, 버림받, 버림받은 자 되지 아니한 것을 너희가 알기를 내가 바라고, 우리가 버림받은 자 되지 아니한 것은 뭐냐면 우리가 사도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 이런 거 아니다. 이게 아니고 우리가 사도권이 없다라고 생각하지 않기를 바라고, 칠 절 우리가 하나님께로 너희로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게 하시기를 구하노니, 너희가 악을 행하지 않고 또 믿음 안에서 올바로 서기를 구한다. 왜냐? 이는 우리가 옳은 자임을 나타내고자 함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사도권을 받고 항상 옳다, 이것을 제가 지금 증명하려고 지금 강력하게 촉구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촉구하는가? 오직 우리는 버림받아, 버림받은 자 같을지라도, 우리가 사도권이 없는 것 같아 보일지라도 너희는 선을 행하게 하고자 함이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도권이 있지만 사도권이 있는 것을 의심하여서 옳지 않고 또 잘못된 길로 가지 않고 그냥 우리가 정말 사도권이 없는 자일지라도 우리가 정말 궁극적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너희가 선을 행하게 하고자 함이라. 괜히 잘못된 것 의심함으로 우리가 전했던 그 모든 것들 다 잊어버리고 잘못된 사도들, 잘못 거짓 교사들에 의해 그 잘못된 복음을 듣고 잘못 행하지 않고 정말 올바르게 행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그 모습들을 안타까워하면서 강력하게 자신의 사도권을 말하면서 믿음 안에서 온전히 행하고 있는지 살고 있는지 확인해보고 확증하라, 이렇게 강력하게 말하는 것입니다. 또한 팔 절 구 절에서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팔 절 구 절 우리는 진리를 거슬러 아무것도 할 수가 없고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니 우리가 약할 때에 너희가 강한 것을 기뻐하고 또 이것을 위하여 구하니 곧 너희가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 우리는 진리밖에 말하지 않는다. 뭐 거짓말하는 거 아니다. 진리만 계속해서 전하고 있는데 그건 무엇이냐? 우리가 비록 약해 보이고 없어 보이고 다른 사도, 사도들보다 정말 작아 보이고 아무것도 요구하는 것도 없고 정말 비천해 보일지라도 나는 이것만 구한다. 무엇? 너희가 온전하게 되는 것.
바울 사도 일행은 비록 내가 낮아 보이고 없어 보이고 무시당하듯 보일지라도 너희들이 온전하게 되길 바라고 선을 행하길 바라고 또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서는 것, 그것만을 바라고자 하는 것이다 라고 다시 한번 자신의 사도의 그런 권한을 행하면서 궁극적으로 원하는 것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십 절에서도 다시 한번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십 절. 그러므로 내가 떠나 있을 때에 이렇게 쓰는 것은 대면할 때에 주께서 너희를 넘어뜨리려 하지 않고 세우려 하여 내게 주신 그 권을 따라 엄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예, 무슨 뜻입니까? 떠나 있을 때나 또 대면했을 때 너희들 넘어뜨리고 너희 잘못한 것 그냥 혼내고 이렇게 하기보다는 올바로 서는 것, 주님께서 주신 말씀 안에서 올바로 서서 올바른 그 모습 가운데 있게 하려는 것이지, 내가 사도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권징을 해서 너희들 모두 없애려고 하는 것, 그런 것 행하지 않고 내가 말씀을 올바르게 전해 주었을 때, 비록 연약하고 약해 보이는 모습으로 진리를 전하여 줬을 때 의심하지 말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라. 살아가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또 사도권을 의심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다가 내가 사도권을 가진 것으로 인하여서 너를 책망하고 또 가만두지 않고 권징을 행하는 것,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것 아니다. 그러니 내게 강한, 우리를 향한 그런 오해들 다 접고 사도권을 의심하지 말고 내가 전했던 그 말, 그 말을 잘 듣고 선을 행하고 또 온전하게 되고 또 말씀 안에서, 믿음 안에서 올바로 세워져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이 편지의 끝인사, 문안을 이렇게 하면서 마치고 있습니다. 십일 절 이하 십삼 절 쭉 보시면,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하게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모든 성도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라고 하면서 끝인사를 평안하고 기뻐하고 온전하고 위로를 갖고 또 마음을 같이 하라 라고 하면서 맞춰주고 있습니다. 물론 단순히 편지의 끝인사로 해서 그냥 적당히 축복하고 넘어가는 그런 이야기도 할 수 있지만 성도들에게 있어서 마땅히 필요한 것들을 다 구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주 안에서 기뻐할 수가 있고 또 말씀 안에서 온전하게 되어야 될 것이며 성도 성도 간에 서로 문안하며 또 위로하며 또 마음을 같이 하며 그 안에서 평안하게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은 어디서부터 나오는가? 삼위일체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성령의 교통하심, 그 삼위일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교회 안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더욱더 평안하고 기뻐하고 위로를 받으며 서로 마음을 같이 하는 그 모습 가운데 있어야 될 것을 구하며 마치고 있습니다. 이런 바울의 축복과 또 문안들이 우리 교회 안에도 있어서 여러 가지 환난과 또 미혹과 어려움들이 있을지라도 문안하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하는 것을 통해서 기쁨과 평안을 누리면서 세워져 가기를 기도하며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가운데 우리 교회가 그렇게 서기를 또 바라는 모습 가운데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 사도가 십삼 장에서 강조했던 사도권을 강조하면서 특별히 외쳤던 그 말씀을 통해서 교훈받을 것들을 다음과 같이 정리하겠습니다. 그 표현이 오 절에 이렇게 있습니다. 오 절 보시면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의 말씀을 받아서 전하는가? 이런 거 의심하지 말고 너희부터 잘 확증해라, 생각해봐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정말 믿음 안에 있는가? 정말 하나님의 믿음을 주님께서 주신 그 믿음 가운데 있는지 좀 확인하고 내 자신을 날마다 시험하고 확증해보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상대방을 의심하고 또 비난하기 전에 내 자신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서 있는가를 살펴보는 것, 그것이 성도의 마땅한 자세고 또 진리에서 떠나지 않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기 위한 아주 귀한 방편이요 수단이라 이렇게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 믿음 안에서 생활하고 있는지를 날마다 확인하지 않고 순간순간마다 확인하지 않으면 내가 알고 있는 것 지식으로 그치고 또 생각으로만 그치고 실제 행하는 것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육체의 즐거움, 쾌락, 정욕에 따라 살아가기 쉬운 것입니다. 그런 것이 아니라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그런 정욕들을 제어하고 붙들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마음을 품고 그 믿음 안에서 살아가기를 힘쓰는 노력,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들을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강력하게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의 교훈에 따라 우리 자신도 믿음을 갖고 믿음을 부여받았지만 날마다 이것들을 점검하지 않고 자신의 약함을 자랑하며 그리스도의 은혜만을 구하지 않으면 날마다 쓰러지고 넘어지고 죄악에 빠진다라는 것들을 잊지 않으며 더욱더 우리가 믿음 가운데 살아가기를 힘써야 될 것입니다. 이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를 방문함으로 사도권을 확증할 것과 또 고린도 교회가 믿음 안에서 온전히 행동해야 할 것을 촉구하는 말씀을 대하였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줄 믿고 그 능력을 의지하며 하루하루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여러 가지 믿음 안에서 행해야 할 행동들이 나오지 않을 때마다 자신을 믿음 안에서 시험하고 확정하여 삶을 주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날마다 올바로 세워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칠월은 인내라는 주제로 한 달을 보냈습니다. 주님의 백성으로서 잘 훈련받고 연단되는 과정 가운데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있을지라도 앞으로도 계속해서 잘 인내하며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 안에 육체의 연약함과 연로함으로 가족의 전도와 신앙을 위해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 등으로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여러 지체들이 있사오니 주님께서 그 모든 상황과 여건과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셔서 우리의 기대와 소망보다 훨씬 더 풍성한 것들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깊이 경험할 수 있는 기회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각자 각자 간절하게 간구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